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오늘 저는 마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제 김장철을 앞두고 마늘을 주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지금 제가 선별하고 있는 이 마늘은요, 상중하에서 하 바로 아래 대서 마늘이 되겠습니다. 이게 한 접에 보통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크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 점 오 킬로그램와 삼 킬로그램 사이에 한 접이 그렇게 됩니다. 한 접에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. 이게 한 접이 얼마냐면요, 이만 오천 원이에요. 네 접까지는 배송료 무료입니다. 네 접까지. 네 접까지인가? 잠깐만요. 한 접에 이만 오천 원인데 네 접이 한 박스에 들어가요. 한 박스에 네 접이 들어가니까, 어, 배송료 없이 이만 오천 원. 이해되시나요? 자, 한 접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에 무게가 이렇게 딱 만들어지더라고요. 이게 한 접이거든요. 이걸 저울로 달아보면은 이건 삼 킬로그램가 나가는데요. 보통 일반적으로 이 점 오에서 삼 사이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한 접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대서 마늘이에요. 김장철을 앞두고 저희가 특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정리를 하자면요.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유황 대서 마늘입니다. 상중하에서 그 바로 아래 단계입니다. 뭐 하에 속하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. 그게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되겠죠. 그래서 한 접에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가 되는데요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한 박스에 네 접이 들어가요. 그래서 여러분 필요하시면 주문하셨다가 마늘이 껍질을 한 껍질 벗겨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큰 게 바깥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쪽 정도 되고요. 속에 또 한 서너 쪽이 있습니다. 원래 이 마늘이 쪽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건 몇 개는 크고 또 작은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큰 거 선별을 잘 하셔서 큰 거는 큰 것끼리, 작은 건 작은 것끼리 그렇게 해서 작은 거 물에 불렸다가 소쿠리에다 비비면은 잘 벗겨져요. 그래서 여러분 드라마를 보거나 또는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이 마늘을 껍질을 까면 금방 시간이 지난답니다. 자, 유황대서 마늘이에요. 정말 잘생겼죠? 자, 이렇게 생긴 마늘을 이번에 특판을 하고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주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